최고의 화질과 선명한 디테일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삼십이 인치 UHD 포케이 모니터가 딱입니다. 삼팔사공 엑스 이일육공의 고해상도와 sRGB 구십구 퍼센트 색표현으로 생생하고 자연스러운 색감을 자랑하며 에이치디알 십 지원으로 더욱 깊이 있는 화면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슬림한 디자인과 얇은 베젤이 깔끔한 화면을 연출하며 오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와 육십 헤르츠의 주사율로 게임이나 작업 모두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디자인이 세련되며 크기가 커서 작업 효율이 높다고 평가합니다. 눈이 편하고 가성비도 좋아 많은 분들이 만족하며 구매하고 있습니다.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으로 최고의 선택이 될 이 모니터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